로 구성된 팀입니다. 그랑은 이러한 인재들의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국내외 금융사와 다양한 서비스 파트너를 확대해가고 있으며 그랑의 얼라이언스와 함께 세계 최초의 생체정보 기반 ID를 이용한 인증, 결제 서비스를 블록체인 서비스에 적용하는 그랑체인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인증과 결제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랑체인 프로젝트의 중요 매체인 그랑카드는 휴대성과 보안성을 모두 만족하는 신용카드 형태의 전자기기입니다. 그랑카드에 내장된 지문 센서와 GFA 알고리즘은 강력한 보안성과 고도의 서비스 확장성을 보장하는 GUID를 생성하며 그랑은 GUID와 그랑체인을 기반으로 기업과 개인에게 ID 인증 서비스와 결제 서비스, Life ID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머지않은 시간에 공공, 민간, 의료, 금융, 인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삶 전체를 편리하고 유용하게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랑은 그랑체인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진행을 바탕으로 금융과 결제 시장의 새로운 가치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현실을 연결하는 블록체인, 그랑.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랑카드, 그리고 GUID, 블록체인 세 가지가 사실 그랑 프로젝트에서 만들려고 하는 플랫폼의 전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랑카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미리 좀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게요. 제품의 이름을 카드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저희가. 그래서 카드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처음 데뷔했을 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카드네? 또 카드야 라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저희는 사실 일반적인 카드를 가지고 다른 프로젝트에서 했던 유사한 서비스를 할 것 같으면 시장에 데뷔를 안 했을 겁니다. 네. 그러지 않아도 충분히 트위닝에서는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얘는 전자기기입니다. 네. 카드가 아닙니다. 저희가 전자기기를 만들고 나서 이 전자기기의 활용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카드와 동일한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다고 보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답이 될 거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로는 GUID라고 하는 ID가 있습니다. 뒤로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지실 거예요. GUID가 뭐냐면요. 요 매체를 통해서 저희가 이 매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지문을 인증하는 과정들을 거칩니다. 처음에 자기 지문을 등록할 때 등록 과정에서 내 지문 정보를 이용해서 ID를 생성시키는 게 실제 이 매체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 카드를 가지고 뭐 신용카드를 몇 장 넣어가지고 결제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앞서 저희의 경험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신용카드를 탑재하고 신용카드 결제를 하는 것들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냥 보편적인 저희의 업무 과정 중에 나올 수 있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블록체인 시장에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이 device를 이용해서 저희가 풀려고 하는 것들은 생체 정보 기반의 ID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만들어진 ID를 가지고 블록체인 시장에서 인증과 결제, 한국뿐만 아니라 globally하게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시장에 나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랑의 블록체인이 있습니다. 그랑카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렇게 생겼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외관은 일반적인 신용카드와 동일한 형태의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기능의 차이가 뭐냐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IC 칩이라고 불리는 반도체의 첫 번째 역할은 생체 정보 기반의 ID를 생성하고 저장하는 역할이 첫 번째 역할이고요. 두 번째는 표준 결제라고 하는 뭐 여러분 흔히 아시는 신용카드 결제라든지 체크카드 결제라든지 금융 인터페이스를 지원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참석자에 관련된 정보를 듣다 보니까 브릴리언츠에서 오늘 뭐 참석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혹시 오셨나요 오늘? 안녕하세요. 네. 잘 들어보시고요. 네, 나중에 차 한잔 하면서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DMS라고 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DMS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요 카드의 내부 사진 내부를 보시면은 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인데요. 어제 이제 신문 기사가 났더라고요. 삼성페이가 미국의 다이나믹이라는 회사로부터 특허 소송을 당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 중에 삼성페이 쓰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삼성페이의 핵심 기술은 뭐냐면요. 삼성페이가 삼성이 미국의 루프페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루프페이라는 회사는 뭐 하는 회사냐? magnetic 정보를 계속 바꿔서 전자적으로 신호를 쏴주는 기술을 갖고 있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애플에서 만든 아이폰에서 제공하고 있는 결제 서비스나 구글에서 만든 결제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휴대폰에 있는 NFC를 이용한 형태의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반해서 삼성은 magnetic 변환 기술을 통해서 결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이나믹이라는 회사에서 삼성이 루프페이를 인수해서 서비스를 런칭하기 이전에 자기들이 특허를 만들었다. 그래서 특허를 침해했다라고 해서 소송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 DMS라고 하는 것들이 magnetic 신호를 계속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 자체적으로 특허 출원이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한국 특허뿐만 아니라 해외 특허까지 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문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지문 센서의 첫 번째 역할은, 이 또한 많은 분들이 뭐 그렇게 생각하세요. 지문 센서가 들어가 있으면 카드를 내가 잃어버리거나 또는 나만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맞아요. 근데 그건 그냥 기능인 거고요. 실제로 이 지문 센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GUID를 만들기 위해서 생체 정보를 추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FC하고 블루투스가 탑재되어서 NFC는 흔히들 아시는 것처럼 교통카드 서비스를 이용할 때 쓰는 거고요. 블루투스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device입니다. 여기에 컨텐츠를 다운로드하거나 또는 업데이트를 하거나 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는 QR코드가 지원됩니다. 바꿔 얘기하면은 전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결제 인터페이스는 IC, magnetic, NFC, QR 네 가지죠. 그죠? 휴대폰에 탑재되어 있는 결제 서비스를 하기 위한 tool들은 보통 이제 QR이나 또는 NFC를 많이 쓰고요. 삼성은 독특하게 여기 이제 magnetic까지 붙어 있는 상황이죠. 휴대폰에서 지원하지 않는 인터페이스까지도 모두 다 지원할 수 있게끔 현존하는 모든 결제 인터페이스가 지원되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Globally하게 이런 카드 형태의 device를 가지고 시장에 등장했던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센츄라, 두 번째 모나코, 세 번째가 텐엑스인데요. 센츄라는 아시는 것처럼 사기로 결론이 났습니다. 여기 창업을 했던 사람이 올 초인가요? 징역 20년 이상의 형을 받고 지금 미국에서 구속이 되었죠. 네. 기본적으로 센츄라는 뭐 비자 마스터하고 직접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 업을 18년째 하고 있습니다. 비자 마스터, 뭐 비자 코리아, 마스터 코리아, 또는 비자에 있는 뭐 싱가포르에 있는 비자 싱가포르, AP라고 저희가 아시아 퍼시픽하고도 일을 하는데, 비자 마스터가 저희 정도 되는 규모의 회사하고 직접 카드 발행 관련된 계약을 해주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경험상 불가능합니다. 그걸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센츄라는 뭐 scam으로 결정난 거니까 뭐 논외로 돌려놓고요. 두 번째가 이제 모나코하고 텐엑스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모나코나 텐엑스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하는 회사예요. 그럼 이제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한다. 블록체인 token economy를 만들었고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 서비스를 내놓겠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실제로는 모나코나 텐엑스는 ICO를 내서 모은 돈을 가지고 비자 마스터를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자, 우리가 돈 이만큼 있으니까 이거 deposit 할게, 맡겨놓을 테니까 비자 카드를 좀 만들어 줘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모나코나 텐엑스의 회원들한테 그렇게 담보되어 있는 현금의 한도 내에서 카드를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여기에는 암호화폐가 전혀 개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비자 마스터의 결제망을 이용해서 결제를 했고 암호화폐가 아니라 ICO라는 회사에서 일정한 현금을 담보를 하고 담보 한도 내에서 account를 열어주는 형태의 서비스였습니다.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관련된 결제 서비스도 아니었고 탈중앙화되어 있는 서비스도 아니었습니다. 이외에 대부분 이런 카드 형태 매체를 가지고 나온 프로젝트들은 cold wallet, hard wallet 형태의 제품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네, 그랑카드는 그럼 뭐가 다르냐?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역할은 GUID를 만드는 생성 매체 역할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뭐 여기에다가 신용카드를 몇 개 탑재하냐, 이건 사실 그냥 저희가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 블록체인 field에 들어와서 보니까요, 이런 device를 만드는 회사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근데 이 여러 군데의 회사들이 각각의 과거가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참석하셨던 블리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하드웨어 제조 쪽에 기반을 둔 형태로 출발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드웨어는 굉장히 잘 만드셨어요. 예, 하드웨어는 정말 잘 만드셨어요. 저희는 사실 하드웨어를 만들었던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제품 개발하는 동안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반면에 블리언스라는 회사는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하드웨어를 만드는 거는 정말 잘 진행하셨습니다. 반면에 금융에 관련돼서는 이 제가 말씀드렸던 chipOS 시장이 굉장히 폐쇄적인 시장이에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시장도 아니고 아주 몇몇의 엔지니어들을 기반으로 해서 한정되어 있는 회사들만 제품을 공급하는 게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전자여권에 들어가는 OS나 또는 티머니에 들어가는 OS나 또는 뭐 신용카드에 들어가는 OS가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개발을 할 수 있게 한다면은 해킹이나 외부로부터 침입의 위험이 있겠죠.
표준도 사실 뭐 공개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 코어에 대해서는 공개를 하지 않는 것들을 원칙으로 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는 거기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device를 개발하고 나서 금융 컨텐츠를 탑재하는 거에 대해서 제도권과 호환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GUID를 가지고 블록체인에서 인증을 하고 결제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주 핫한 이슈인 DID 인증이라든지 또는 self-sovereign이라든지 KYC 이슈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탈중앙화되어 있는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물론 뭐 여기서 만들어진 GUID의 전체 데이터를 저희가 블록체인상의 public chain에다 올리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부분적으로 이제 hash값들만 public chain에 올라가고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private chain이라는 형태도 사실 저희는 이제 체인이 두 가지 형태로 운영이 되는 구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 private chain이 존재하느냐? 대부분 저희는 B2C의 비즈니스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B2B에 대한 비즈니스를 하는 형태로 블록체인 사업 전개가 될 것 같고요. 저희의 주요 클라이언트는 결제 서비스사나 또는 이제 B2B 기업들이거나 공공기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블록체인의 베이스가 대부분이 Hyperledger 기반의 private chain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public chain에 대한 서비스도 존재하지만 private chain도 같이 연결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도금융권과의 호환성을 확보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오늘 설명드릴 것 중에서 이 네 번째 항목이 제일 어렵습니다. GPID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GPID를 이용해서 다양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내용인데 이건 뒤에 GPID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현존하는 모든 결제 인터페이스를 지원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왜 카드냐? 왜 카드냐? 요거 다음 장에 나오는 것이 스마트폰이 있는데 왜 그럼 다시 카드냐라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됩니다. 왜 카드냐? 일반적인 플라스틱 카드 형태의 비즈니스를 설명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biometric payment card라 그래서 지문 센서 같은 이 부품들이 들어가서 전자적으로 동작을 하는 카드에 대한 시장 조사 내용이에요. 실제로 이 자료는 트위닝에서 국내 시장, 해외 시장에 트위닝의 제품들을 세일하기 위해서 마켓 리서치를 한 자료인데요. 아직까지 이런 형태의 카드가 대규모로 상용이 돼서 숫자로 지표로 나와 있는 현황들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만들어지는 시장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신용평가기관이라든지 또는 이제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크레딧 스위스에서 나온 자료예요. 지문인식형 카드의 시장이 대략 한 스마트폰보다는 대여섯 배 정도 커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비자 마스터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나가 있던 신용카드들을 지문인식이 가능한 카드로 바꾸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숫자는 33억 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큰 숫자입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사실 올 4월, 5월 달에 제가 많이 바빴어요. 많이 바빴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2015년도부터 이 카드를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개발할 때부터 시장에다 제가 announce 했던 게 모바일 결제 서비스하는 결제 인터페이스의 문제 때문에 반드시 카드가 필요할 겁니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벤처캐피탈 미팅을 가면은 벤처캐피탈에 투자 심사 하시는 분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삼성이 애플이 뭘 쓰겠냐, 안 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올 4월 5월에 애플에서 카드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달부터 이제 실제 카드가 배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카드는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했던 신용카드 형태, 그리고 지문 센서가 달려있는 생체인식형 카드 두 가지 형태로 시장에 공급을 합니다. 그럼 애플이 왜 이런 카드 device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모바일 결제 서비스에 결합을 했느냐? 저희는 애플 코리아하고는 일을 안 합니다. 애플 코리아는 유통법인이기 때문에. 근데 애플 재팬하고는 일을 합니다. 실제 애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삼성도 마찬가지입니다. NFC를 이용해서 결제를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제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내가 결제를 하려고 할 때 상대 단말기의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서비스의 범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뭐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휴대폰을 이용해서 ATM에서 출금하는 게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하죠. 그죠? 결제는 가능하기도 불가능하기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누구나 써야 됩니다. 뒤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생체인식 전자카드 시장이라고 하는 게 매출과 이익이 보장되는 시장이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대부분 ICO를 냈던 회사들이 ICO로 한 자금을 가지고 mainnet까지 끌고 나갑니다. Mainnet 이후에는 유저 확보가 안 되고 서비스 확보가 안 되면 엎어져요. 네. 엎어지는 게 왜 엎어지냐? 돈이 없으니까 엎어지는 겁니다. 매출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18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전에 했던 인포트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웹에 검색하시면 인포트러스트하고 손창배 검색하시면 저 나올 거예요. 연매출 규모가 뭐 적게 하면 한 150억 정도 했던 회사예요. 매출이 있어야지 회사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시장에서 롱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이 시장에서 어떤 도메인을 가지고 어떻게 자리 잡을 거냐라는 부분에서는 매출과 이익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형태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블루오션입니다. 여러분들 쓰고 계신 기존의 플라스틱 카드는 얘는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모바일 결제 서비스도 많이 등장을 했고 저희 같은 업체들이 이런 전자기기형 카드라는 것들도 시장에 데뷔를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카드들은 기업 입장에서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이익을 내기에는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폰이 있는데 그럼 왜 이런 카드형 device를 써야 되느냐? 네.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야, 내가 스마트폰 갖고 다 하는데 카드를 왜 써야 돼? 많은 분들이 제가 IR을 하거나 비즈니스 미팅을 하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핸드폰으로 다 되는데 굳이 그걸 왜 쓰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14일 날 기사가 났어요. 삼성페이가 모바일 결제가 대세고 미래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도대체 어떤 근거로 얘기하는 걸까요? 물론 중국은 달라요. 중국은 이런 카드 형태의 결제 시장을 건너뛰어버렸어요. 중국은 뒤에 마그네틱만 써가지고 결제를 하다가 IC를 도입을 안 하고 중간 과정을 생략을 하고 모바일 결제 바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결제는 중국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어요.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 대부분이 카드 인터페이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삼성페이가 44조 원의 매출을 했다. 40조 원 했다. 굉장히 큰 돈이죠. 예. 국내 신용카드 하루 결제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3조입니다. 3조입니다. 삼성페이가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만들어 온 시장이 국내 신용카드 결제 시장의 한 달 시장이 안 됩니다. 네, 숫자입니다. 성공한 프로젝트일까요? 3천억을 쏟아부었어요. 실제로 저희는 삼성을 만납니다. 네, 저희 업계에서는 삼성의 무선사업 총괄을 IM이라고 불러요. IM을 만납니다. 그리고 저희 카드를 제안도 합니다.
저희가 어떤 서비스가 미래다라고 얘기할 때는 주목할 만한 지표가 있어야 돼요. 물론 앞으로 5년 뒤에 10년 뒤에는 정말 스마트폰을 가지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세상이 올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국내 신용카드 한 달 결제 시장조차도 안 되는 걸 4년 동안 만들어왔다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네. 애플은 왜 바보같이 신용카드를 도입했을까요? 세 번째입니다. 삼성, 애플, LG, 샤오미, 화웨이, 레노버, 비보, 블랙베리, 노키아. 삼성 페이를 쓰려면은 삼성 휴대폰을 쓰셔야 돼요. 그죠? 애플페이 쓰려면 아이폰을 써야 됩니다. 실제 뭐 애플페이는 한국에 서비스도 안 되고 있죠. 어떤 결제 서비스를 쓰기 위해서 100만 원이 넘는 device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만 서비스가 제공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티머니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보람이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요. 티머니는 유치원생도 써요. 그리고 70 넘은 자세한 내용은 그랑 홈페이지에서 백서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백서를 읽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 플랫폼에서는 생태계의 확장성과 다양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처음 저희가 시장을 만들 때는 지문을 기반으로 한 ID로 시장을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쓰고 계신 핸드폰
Authenticate identity? Technologies have evolved to prove identity in the information society. A centralized management system incurs high costs for security authentication, but it is always exposed to risk from piracy, financial accidents, leakage of personal information, and hacking. GranChain is a blockchain-based biometric authentication ID platform that suggests a realistic and innovative alternative to today's authentication payment system. Using GramCard, users create IDs based on individuals' unique biometric data that cannot be counterfeited or falsified. All external ID data that require personal authentication can be safely managed and used on the blockchain-based platform. All authentication and payment data of an individual based on GramCard are recorded on the blockchain, and data except personal information are collected and reprocessed to be used as big data. Clients that require data can purchase and utilize highly reliable data by using GramCoin, and information providers are reasonably compensated for the personal payment in GramCoin, a blockchain-based payment authentication sharing platform where an individual is at the center of all values. GranChain.
mainnet이 돌아가기 위한 구조들을 만드는 건데요. BP를 선정하고 가맹점을 선정하는 역할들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보기 드문 이제 SCP라고 하는 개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이 카드를 필요로 하는 수요 시장에 이 카드를 저희가 직접 다 공급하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공급할 수 있는 체인들을 만드는 역할들이 바로 이제 SCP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비스가 제공되는 입장입니다. 총 판매하는 토큰의 발행하는 토큰의 숫자는 15억 개를 발행을 하게 되고요. 토큰 세일에는 9억 개 정도의 토큰이 세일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토큰의 세일 수량에 대해서는 좀 뭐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적정하다고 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너무 많다라고 하시는
출퇴근 교통카드를 대신하는 간단한 기능부터 복잡한 인증과 결제까지 한 번에. 그리고 오프라인 결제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랑체인을 통해 하나로 통합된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의 변화입니다. 현실을 연결하는 블록체인. 그랑.